할렐루야. 영광의 보좌에 앉으신 우리 주님 앞에 서 있다라고 찬양을 했는데, 이러한 믿음이 저와 여러분 속에 있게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지난주는 누가복음 19장 1절서부터 10절 삭개오 얘기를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삭개오 얘기 속에서 나오는 주된 핵심 내용은 뭐냐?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보기를 원한 것만큼 예수님도 삭개오를 만나고 싶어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성경 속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은 삭개오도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 앞으로 달려갔고, 그리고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셨는데, 예수님께서 지나가시다가 삭개오가 올라가 있는 돌 무화과 나무 그 아래에서 삭개오를 보셨다. 앞을 보고 지나가셨기 때문에 삭개오를 볼 수 없는 상황이었을지는 모르지만은 예수님께서 갑자기 돌 무화과 나무 위에 올라가 있는 삭개오를 보고, 삭개오야 내려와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말씀하셔가지고 그 속에서 삭개오가 구원받았다라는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향해서 올라가면서도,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올라갈 때 마음이 착잡하고 여러 가지 삶에 어려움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마음에 어려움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구원받을 사람을 한 사람도 놓치지 않기 위해서 잃어버린 자를 찾기 위해서 예수님은 수고를 마다하지 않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누가복음 20장 27절서부터 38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0장에는 어떤 일이 있느냐? 제사장들이 먼저 서기관들이 예수님 앞에 나왔습니다. 당신이 무슨 권세로 말씀을 전하고 병든 자를 고치고 죄를 용서해 주십니까? 이 권위의 문제를 가지고 도전을 했습니다. 권위의 문제를 가지고 도전했다가 크게 효과를 못 보니까는 그 다음에는 정탐꾼들, 바리새인들, 그 제자들, 헤롯 당원을 보내가지고 납세에 관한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을 넘어뜨리려고 했습니다. 납세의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을 넘어뜨리려고 했지만은 예수님이 넘어지지 않은 거예요. 지혜롭게 대답하신 거지요. 그리고 오늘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기다리고 있던 사두개인들이 이 부활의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을 넘어뜨리려고 나온 거예요. 이 사두개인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하면은 사독의 후손들입니다. 대부분 제사장들입니다. 제사장들이다 보니까는 돈이 있습니다. 권세가 있습니다. 사는 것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사는 것에 부족함이 없으니까는 현재가 좋은 거예요. 현재의 삶이 만족스러운 거예요. 그러다 보니 이들이 내세우는 신학적인 교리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뭐냐? 부활이 없다는 거예요. 현재의 삶이 다라는 거예요. 부활이 없고 부활이 없으니까는 현재의 삶이 다이니까는 이 사람에게는 심판 개념이 없는 것입니다. 심판 개념이 없으니까는 권세를 누리고 돈을 누리고 내 권위를 최대한도로 누리면서 행복하게 살고자 하는 것이 사두개인의 삶이었습니다. 이 삶을 어떻게 유지하고 있던 사두개인들이 예수님 앞에 나와서 부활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에게 부활이라는 없다라는 것을 얘기하기 위해서 오늘 나와가지고 예수님 앞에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그랬을 때에 35절에 예수님께서 부활이 없다는 사두개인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하면은 부활함을 얻기에 합당히 여김받은 자라고 말씀하셨거든요. 여기에서 제목을 따왔습니다. 한번 따라서 해봅시다. 부활함을 얻기에 합당히 여김받는 자가 되라. 사두개인들은 부활이 없다고 믿어가지고 세상에서 펑펑 정말 즐겁게 신나게 살고 있지만은 예수님은 뭐냐? 부활이 없는 것이 아니다. 부활이 있다. 부활이 있을 때 너희들 그 부활함을 얻기에 어떻게 합당히 여김받는 자가 되도록 이 세상에서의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가르쳐 주시고 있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을 저에게도 또 전하고 오늘 함께 예배드리는 사랑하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전하고 싶습니다. 부활이 있습니다. 부활이 있는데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를 부활시킬 때 합당히 여김받는 자가 되기 위해서 우리는 믿음 생활도 해야 되고 마음 씀씀이도 해야 되고 이 세상 삶을 살면서 도와주고 나눠주고 힘이 되어주고 위로해주고 축복해주고 사람들을 이끌어주는 삶을 살아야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세상 살다 보면은 세상이 험악합니다. 자기 중심으로 삽니다. 남을 도와주고 섬기고 겸손하면은 조금 모자른 사람처럼 보기도 합니다. 그런데 성경에는 뭐라고 그러느냐? 부활함이 있는데 부활함에 합당히 여김받는 자가 되기 위해서는 예수님께서 가르쳐준 그 삶의 모습대로 우리가 살아야 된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이 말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저의 마음속에 박혀지고 우리 사랑하는 그리스도인 마음속에 심겨져 가지고 내가 이제까지 믿음으로 바르게 사는 것이 결코 헛된 것이 아니다 확신하고 하나님이 부르실 그날까지 내가 앞으로 삶을 살아나갈 때에 부활함에 합당히 여김받는 자의 삶을 사는 귀한 그리스도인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부활함을 얻기에 합당히 여김받는 자가 되기 위해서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느냐? 한번 따라서 해봅시다. 인간의 생각으로 합리화된 것을 진실인 양 믿지 말라. 사람들은 생각이 있습니다. 생각을 가지고 어떻게 합리화시키는 거예요. 근데 합리화시킬 때 누가 도와주느냐? 우리 눈에는 보이진 않지만은 마귀란 놈이 도와주는 거예요. 에덴 동산 봅시다. 하나님께서 아담을 만드셨죠. 하와를 만드셨죠. 사는데 부족함이 없었어요. 하나님과 더불어 거닐었어요. 죽음이라는 것이 없었어요. 죄라는 것이 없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딱 한 가지 말씀을 주신 거예요. 에덴 동산에 있는 모든 실과는 다 따먹어도 좋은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따먹지 말아라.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명령하셨으면 우리는 순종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아무 문제도 없는 것이거든요. 근데 마귀란 놈이 와서 유혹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왜 그런 말씀을 주셨는지를 아느냐? 거기에 있는 실과를 따먹으면은 너희 눈이 밝아져가지고 하나님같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걸 싫어하기 때문에 따먹지 말라고 하는 것이다. 이 마귀의 유혹에 넘어가가지고 어떡합니까? 이 하와가 따먹은 거예요. 그리고 따먹은 것을 누구에게 줍니까? 아담에게도 좀 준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함을 통해서 죄가 들어왔고, 죄가 들어와서 죽음이 들어왔고, 죽음이 뿐만 아니라 삶 속에 어려움도 함께 들어왔습니다. 이게 현실이거든요. 근데 마귀가 하와를 농락했던 얘기가 무엇입니까? 생각입니다. 생각을 합리화시키는 거예요. 사랑하는 그리스도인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말씀을 주셨으면 말씀에 따라서 우리는 순종하며 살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이 정말로 마귀의 사람들이 우리를 유혹하는 것입니다. 한번 생각을 해봐라. 생각을 해보면은 뻔히 답이 나올 텐데 왜 그렇게 옛날에 있었던 이 성경말 가지고 삶을 살려고 하느냐. 그렇게 주일날 되면은 그렇게 교회 가고 예배 드리고 헌금하고 기도하고 그리고 섬기고 왜 그렇게 삶을 사느냐. 너를 위해서 삶을 살아라. 요새같이 신나는 세상 왜 그렇게 사느냐. 자꾸 합리화된 것을 얘기하는데 그 합리화시키는 그 얘기를 우리는 어떻게 믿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 중에 한 사람이 사두개인이에요. 사두개인이 하는 말이, 유대인들은 다 나면서부터 남자는 8일 되면 할례를 받지 않습니까? 그리고 부모님으로부터 율법을 맨날마다 외우게 합니다. 그래서 율법을 외우고 있는 자 아닙니까? 이 사람들이 그런 거예요. 우리가 살아있으면은 사는 것은 어느 순간밖에 못 산다. 한계가 있다. 그런데 그 삶을 살다가 내가 건강하고 돈이 있고 그럴 때 신나게 살아야 된다. 그 주장을 자꾸 하는 거예요. 그 주장을 한 사람이 하나가 사두개인이라고 그랬잖아요. 사두개인이 예수님 앞에 와서 그렇습니다.
칠형제가 있는데 이 맏이가 이 여인과 결혼해서 살다가 아이를 못 낳고 죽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랬을 때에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계대 결혼이라는 것들을 법칙을 주셨어요. 이 말은 뭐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땅을 주셨거든요. 지파에게 땅을 주셨거든요. 이 지파에게 주신 그 땅을 대대손손으로 그것을 유업으로 이어받아가지고 유지해야 될 의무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있었던 거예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있었는데 맏이가 아이를 못 낳고 죽었어요. 이것을 이어야 되는데 잇지 못하잖아요. 그러면 둘째가 들어가고 셋째가 들어가고 넷째가 들어가고 계속해서 자녀를 잇지 못하고 죽으면은 계속해서 일곱째까지 들어가서 자녀를 얻을 때까지 형수와 합방을 해가지고 아이를 낳을 때까지 하라는 거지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못하고 죽었을 때 이 여인이 누구의 아내가 되겠느냐는 것이죠. 이것 가지고 부활은 없다라고 예수님한테 주장하고 있는 거예요. 이 주장을 들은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오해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오해했다는 거예요. 천국에 가면은 시집가고 장가가는 것이 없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거기에는요, 영원히 살기 때문에. 거기에서는 영원히 살기 때문에 다시 결혼하고 자식을 낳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시집가고 장가가는 것이 없는 것을 인간적인 생각으로 어떻게 해요? 오해를 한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단의 사이비에 빠지게 된 것이 어디서 오는 줄 아십니까? 인간적인 생각으로 오해한 데서 오는 거예요. 1917년 어떤 여인이 있었냐면은 이순우라는 여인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글을 모르잖아요. 1917년 정도 되면은 여자들은 잘 글을 모르거든요. 근데 기도하다가 은혜를 받았어요. 은혜를 받고서 기도하면 병든 자가 난 거예요. 아, 그러니까 얼마나 신기한 겁니까? 그래서 이 사람들을 따르는 사람들이 계룡산에 올라가서 기도하기 시작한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읽으려면은 글을 배우고 그리고 성경을 자꾸 자꾸 읽고 묵상하고 그래야 되는데 성경 말씀과는 상관없이 기도해갖고 자기가 영감 받은 대로 얘기를 하고 그렇게 해서 교단을 만들었는데 그 만든 교단이 뭐냐면 정도교예요. 정도교. 정도교를 통해서 자기 자신이 여자이지만은 나는 예수다 주장하면서 이단이 이 세상에 존재하게 만든 거예요. 여기서 누가 왔습니까? 전두환의 박태관이 왔습니다. 박태선이 왔습니다. 여기서 누가 왔습니까? 통일교가 나오는 거예요. 오늘날에는요, 신천지에 이만희가 나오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하나님의 교회도 나오는 거예요. 인간적인 이성을 가지고 합리화시켜갖고 성경을 해석해가지고 맞다 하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그리스도인 여러분, 성경은 인간적인 이성으로, 생각으로, 인간적인 그 아이디어로 풀 수가 없는 거예요. 온전히 풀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가르쳐 주셔야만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셔야 알 수가 있고, 성령님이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우리에게 알게 해주셔야 우리가 알 수가 있거든요. 이 사실을 알고 우리 사랑하는 우리 은혜가 꽃피는 교회 그리스도인들은 인간적인 생각으로 합리화된 것을 진실인 양 믿지 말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 예수님이 주신 그 말씀만 믿고 따르고 순종할 수 있는 귀한 그리스도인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요, 36절을 통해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한번 따라서 해봅시다. 생명의 부활의 참여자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라.
자, 사두개인은 부활이 없다고 했지만은 예수님은 부활이 있다고 말씀했거든요. 그래서 부활함에 합당히 여김받는 자가 되라고 사두개인에게 얘기했고, 또 예수 주변에 있는 제자들에게 얘기했고, 예수를 따르고 있는 여인들에게도 얘기했습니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말은 뭐냐? 잘못 믿고 있는 사람도 생명의 부활의 참여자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되겠고, 예수님 주변에 택함 받아서 제자된 사도가 된 그 사람들도 생명의 부활의 참여자로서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살아야 되겠고, 그리고 예수의 은혜를 통해서 예수의 사역을 따라다니면서 도와주는 여인들도 생명의 부활의 참여자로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라는 말씀입니다. 제가 목사지 않습니까? 목사도요, 이 세상 삶을 살 때에 먹고 살기 위해서 목사하는 거, 그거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생명의 부활의 참여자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나중에 부활에 들어갔을 때에 심판의 부활 때에서 저주 지옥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생명의 부활에 참여가 돼가지고 천국에서 주님과 함께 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부자와 거지 나사로 비유를 하셨습니다. 제가 이전에 이것을 가지고, 이 본문을 가지고 말씀을 전한 적이 있는데, 부자와 나사로, 거지 나사로 비유를 통해서 분명히 말씀하신 것이 있습니다. 사람은 죽는다는 거예요. 죽은 후에는 자기 사는 것이 어떻게 살았느냐에 따라서 가서 거할 곳이 있다는 거예요. 부자는요, 이 사람은 유대인입니다. 돈이 많은 사람입니다. 돈이 많아가지고 쌓아둘 곳이 없는 사람입니다. 날마다 날마다 잔치하면서 지냈습니다. 신나게 지냈습니다. 쾌락을 누리며 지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사람이 하나님이 복을 주시면은 이 주신 복 갖고 자신도 누려야 되겠지만은 자기 주변에 연약하고 힘들고 고통스러운 사람이 있으면 돌봐줘야 되는데 그들을 돌보지 않고 자기만을 위해서 살았거든요. 근데 죽었습니다. 죽었는데 어디 갔어요?
지옥에 간 거예요. 스올에 빠진 거예요. 얼마나 뜨거운 데 거했든지 혀에 물 한 방울만 묻히고 싶어하는 그 갈망이 가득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문득 눈을 들어서 보니까는 자기 집 앞에서 부스러기라 가지고 먹고 살던 나사로라는 사람은 아브라함의 품 안에 있는 거예요. 얼마나 부럽겠습니까? 이 세상의 삶을 살 때 나는 정말로 신나게 살았는데, 아, 이 세상에 사는 것이 영원한 것이 아니고 한계가 있구나. 근데 나는 이제 지옥에 떨어져 갖고 이 고통을 영원히 누려야 되니까 너무 힘들다. 그러면서 부탁하잖아요. 나사로를 우리 집안에 보내달라. 우리 형제들에게 아, 죽은 후에는 분명히 심판이 있고 지옥이 있다. 이것을 알려줘라. 그래갖고 저들이 나와 같이 이 지옥에 들어오지 않도록 해줘라. 그 말을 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 성경에서 말씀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이미 다 성경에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고 그 말씀에 의해서 스스로의 삶을 결정할 수 있는 것들을 주셨기 때문에 그들은 말씀 속에서 지옥에 갈 것인지 그 다음에 천국에 갈 것인지 삶을 살면서 결정해야 된다 말씀하셨잖아요. 거지 나사로는 물질적으로는 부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고 살았고 남에게 도움을 받을지언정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 앞에 찬양드리고 기도하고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삶을 살았습니다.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아브라함의 품에 안긴 것을 보니까는. 저도요, 아브라함의 품에 안긴, 다시 말하면은 천국에 들어가서 예수님의 품에 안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싶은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말만 해서 되겠습니까? 삶으로 살아야죠. 마음으로 살아야죠. 내 인생 언제 하나님이 부르실지는 모르지만은 부르실 때까지 정말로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의 자녀로 생명의 부활에 참여하는 게로 합당한 자로 삶을 사는 모습 저에게 있기를 원하고요. 저뿐만 아니라 우리 사랑하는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생명의 부활의 참여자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위해서 힘쓰는 모습이 있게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보통 쉽게 얘기해서 주 예수를 믿으면은 다 구원받아서 천국에 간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옛날에 예수님 이후에 공동체가 여러 공동체가 있습니다. 한 공동체는 전도하는 공동체예요. 그래서 무조건 예수 이름만 부르면은 천국에 간다고 주장하는 공동체가 하나 있었습니다. 또 한 공동체가 있는데 이 공동체는 바로 뭐냐? 내가 하나님을 알고 성경을 알고 예수를 알더라도 예수님이 말씀해 주신 그 가르침 따라서 내가 행해야 내가 다 떳떳하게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공동체가 있었습니다. 두 개의 공동체가 있었는데 요즘 현대 사는 사람들이 쉽게 예수를 믿으려고 하니까는 어떤 공동체의 얘기에만 귀를 기울입니까? 주 예수 이름을 부르면 구원을 받는다, 여기에만 귀를 기울이는 거예요. 그러나 더 많은 공동체의 무리가 있었는데 이것은 바로 뭐냐? 주여 주여 부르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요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다 라고 한 이 주장하는 이 공동체를 따라서 사는 그러한 삶을 우리도 따라서 살아야 되겠습니다. 은혜가 꽃피는 교회 그리스도인들은 주여 예수라 부르면 구원받는 데만 따르지 말고 예수를 부르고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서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정말로 생명의 부활의 참여자로 합당한 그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사는 우리 그리스도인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게 되어질 때 어떻게 됩니까? 36절 한번 봅시다. 36절에 보면은 그들은 다시 죽을 수도 없나니 이는 천사와 동등이요 부활의 자녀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왜 힘들더라도 우리가 예수 말씀에 따라서 정말 살아야 되는지, 천사와 동등하게 된다, 천사와 같게 된다라는 뜻은 아닙니다. 천사와 같아라는 뜻은 아닙니다. 하지만은 천사와 비슷하게 질병도 없고 여러 가지 고통도 없는 세계에서 사는 존재가 되어진다는 거예요. 또 거기에 가면은 어떻게 해요? 다시 죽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계속된 영원한 삶을 산다는 거예요. 육체를 가지고 삶을 살 때는 몸이 병이 들어도 삶이 어려워도 한때입니다. 그렇게 힘들어도 100년 지나가면 끝이에요. 그런데요, 내가 죽은 이후에 저 세상에 가면은요, 다시는 죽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때 내가 정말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천국에 들어간다 하면은 힘들게 계속 사는 거예요. 그런데 육체를 가지고 살 때 부족하고 힘들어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정말로 내가 배고파도 정말 하늘 창고에 가득가득 채워주고, 그리고 주님 말씀하신 대로 연약한 자를 섬기고 겸손한 자가 되고 하나님을 높이고, 그리고 복음을 전해서 사람들로 하여금 죄에서는 자유롭게 되어지고 마귀의 세력부터 벗어날 수 있도록 이런 해주는 삶을 살잖아요. 그러면요, 이것이 그대로 하나님은 기억하셔갖고 이 기억한 그것을 우리에게 적용시켜가지고 우리 영원히 우리는 천국에서 신나게 살게 되는 거예요. 저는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은혜가 꽃피는 교회에서 맺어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 신나게 사는 것보다도 저 천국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생명의 부활에 참여한 자로 신나게 살 수 있는 복된 사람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목사도 장로고 권사도 집사고 마귀 유혹에 빠져가지고요, 물질로 넘어가고 명예욕에 넘어가가지고요, 하나님의 자녀답지 못하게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이 사람들은 우리가 판단할 거는 하지만 하나님이 판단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판단하실 때에 생명의 부활로 정말로 합당히 여김받는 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신나게 주님과 더불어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37절, 38절을 통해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에게는 모두가 살아있는 자임을 알자. 한번 이렇게 정했습니다. 한번 따라서 해봅시다. 하나님에게는 모두 살아있는 자이다. 예, 하나님에게는 모두 살아있는 자입니다. 우리는 육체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아버님도 계셨는데 62 되시고 61세가 되시고 하나님 앞에 갔습니다. 하나님 앞 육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육체의 생명이 다 되면은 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부르셨는데 우리가 붙잡는다고 우리가 붙잡을 수가 있습니까? 우리 아버지도 병원에서 간암 수술을 하시고 1년 동안 생존해 계시다가 또 하나님이 부르셔서 재발해서 가셨는데 하나님이 부르시니까는 붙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가셨어요. 어머니 살아계시고 우리는 살아있지만은 아버지는 가셨어요. 또 우리와 같이 믿음 생활하는 사람들 중에서도 내가 몸이 갑자기 안 좋아가지고 하나님 부르시니까 어쩔 수 없이 보냈어요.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는데도 부르시니까는 보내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먼저 간 사람이 있고 지금 살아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은 모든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뭐 있다? 살아있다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서 해봅시다. 모든 사람은 하나님 앞에 살아있습니다. 인간의 제한적인 눈에 볼 때는 저의 아버지 고인되는 이영호 집사는 죽어 있지만은 하나님 앞에 살아있는 거예요. 우리 김복한 집사님 계시지만은 사랑하는 아내도요, 내 눈에 보이지 않고 무덤에 묻혀 있지만은 하나님 앞에 어떤 존재다? 살아있는 존재라는 거예요. 이것을 성경은 얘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살아있는 존재가 되기 때문에 내가 죽더라도 어떻게 해요? 바르게 믿고 그리고 바르게 삶을 살고 또 하나님 안에서 말도 하고 이런 복 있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이러한 복 있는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것을 예수님이 설명해 주신 것이 37절에 나옵니다. 37절 말씀 한번 봅시다. 37절에 보면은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것은 모세도 가시나무 떨기에 관한 글에서 주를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시라 칭하였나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모세를 불러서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는 지도자로 삼을 때에 가시나무가 불을 타는 거, 불에 타는 거예요. 그러면 나무에 불이 붙었으면 타서 없어지는 것이 정한 이치 아닙니까? 근데 나무에 불이 붙어서 타는데 나무가 그대로 있는 거예요. 이것을 가지고 성경 설명하는 거예요.
우리가 죽은 듯이 보이지만은 하나님 앞에는 다 어떤 존재다? 살아있는 존재라는 거예요. 불에 타지만은 나무가 그대로 존재했듯이 우리가 죽었지만은 그분은 그대로 존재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다시 말하면은 하나님은 죽은 자가 있어도 살아있는 하나님이다 라는 뜻이에요. 이전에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지만은 지금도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이전에 이삭의 하나님이지만은 지금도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이전에 야곱의 하나님이지만은 지금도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이 말은 바로 뭐냐? 우리 인간의 생각에는 과거이지만은 하나님은 지금 뭐 하신다? 살아계신다. 이것이 우리가 믿어야 될 교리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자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모든 자가 살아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은 다 누가 알고 계셔요? 하나님이 알고 계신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눈이 보이지 않는 곳에도 하나님이 계시고 사람의 눈이 없는 곳에서도 하나님은 계신다라는 사실을 알고 하나님은 모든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알아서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 나와서 잘못한 것이 있으면 우리 주일마다 고백하고 참회해서 깨끗하게 씻음 받고, 그리고 새로운 마음으로 나가고, 또 세상에 나가서는 힘 있는 자 그런 사람들 때문에 주눅들지 말고 우리 말씀 따라서 살아가는 우리 귀한 그리스도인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20장 27절서부터 38절에 있는 말씀 가지고 부활함을 얻기에 합당히 여김받은 자가 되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인간의 생각으로 합리화된 것을 진실인 양 믿지 않아야 되겠습니다. 생명의 부활에 참여한 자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에게는 모두가 살아있는 자임을 잊지 말고 우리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진실되게 살아가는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십니다.